만성 피부염에 스테로이드 쓰게 되면 피부 염증 반응이 일시적으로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만성적으로 쓰게 되면 피부의 재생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럼 염증 반응은 줄지만 재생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낫지도 않고 만성화되는 기전을 건다라고 보시면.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염이 발생을 하면 가장 먼저 선택하는 게 피부에 바르는 연고입니다. 뭐 바르지? 라고 항상 검색을 하거나 추천을 받아서 쓰거든요. 이게 좋다라고 해서 받아서 쓰면 대부분 스테로이드제죠. 그런데 스테로이드제를 쓰면서도 찜찜합니다. 스테로이드 오래 쓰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런데 과연 스테로이드제를 오래 쓰면 왜 안 좋을까요? 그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피부염에서 스테로이드 오래 쓰면 피부 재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쓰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스테로이드제를 오래 쓰면 왜 안 좋은지, 그리고 그 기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많이 들었는데 스테로이드제라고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러면 스테로이드제는 뭘까요? 스테로이드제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입니다. 당질 코르티코 스테로이드, 부신피질 호르몬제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호르몬제입니다. 호르몬제는 대부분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코르티코 스테로이드제는 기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주성분은 콜레스테롤이거든요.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은 대부분 부신피질 호르몬, 성호르몬, 비타민 디, 담즙, 그리고 우리의 뱃살을 만드는 지방 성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콜레스테롤을 통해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스테로이드의 종류는 뭘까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종류가 다양하다는 걸 알고 깜짝 놀라거든요. anabolic 스테로이드라는 게 있죠. 그리고 부신피질 호르몬제, 당질 코르티코가 있어요. 그리고 mineral corticoid, 알도스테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종류가 많은데 무슨 스테로이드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피부 질환에 사용하는 건 glucocorticoid, 당질 코르티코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anabolic 스테로이드는 뭘까요? 이건 바로 성호르몬제거든요. 우리가 헬스를 하잖아요. 헬스하는 분들이 호르몬제를 먹었어, 혹은 호르몬제를 주사 맞았어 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근육이 막 커지죠. 이게 바로 동화작용을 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체적으로는 테스토스테론 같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성호르몬에 해당되는 게 anabolic 스테로이드제죠. 즉 당질 코르티코스테로이드와 정반대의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부신피질 호르몬제는 무슨 작용을 할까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화작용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화작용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았어, 혹은 너무 힘들어, 피곤해, 아니면 아파. 그럼 그게 위기 상황이거든요. 그럼 위기 상황에서 작동하는 게 뭐냐면 당신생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위기 상황에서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게 바로 포도당입니다. 그러면 포도당을 급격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혈당 수치를 높여야 되거든요. 우리가 혈당이 높아져야만이 에너지가 나올 싸울 힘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혈당이 떨어지면 저혈당 증세로 에너지를 낼 수 없죠. 그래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기 상황에선 당신생, 포도당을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럴 때 포도당을 올리는 방법은 첫 번째는 이화작용입니다. 우리 몸의 지질, 지방 성분들을 녹이는 겁니다. 그리고 단백질, 아미노산을 분해해서 당으로 바꾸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또 단백질을 만들거나 지방을 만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서 단백질 합성을 차단하는 겁니다. 새로운 물질들을 만들지 말고 무조건 다 에너지, 포도당으로 바꾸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백질 합성이 차단된다는 게 두 번째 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단백질 합성이 차단되니까 피부 겉에 있는 각질층도 단백질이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가 푸석푸석해지죠. 그리고 혈관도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혈관벽이 약해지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멍이 잘 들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과정이죠. 재생 능력이 떨어지는 게 바로 단백질 합성이 저하됐을 때 작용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를 쓰는 주된 목적인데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이 생겼어요. 혹은 이유를 알 수 없는 염증이 생기면 스테로이드를 먹는 약을 주거나 주사를 놓게 되죠. 어떠한 염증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스테로이드를 주게 되면 염증 반응이 억제되거든요. 그리고 혈관 수축을 통해서 염증 반응이 유입되는 걸 막아버립니다. 우리 몸 상태에서 계엄령을 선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면역 억제 작용을 한다는 게 그 이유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피부에서 이화작용이 발생을 하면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할까요? 첫 번째는 단백질 합성이 잘 안 된다 그랬죠. 단백질을 부셔서 포도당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그게 당신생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단백질이 합성이 안 되겠죠. 그러면 피부에서 단백질은 맞습니다. 각질 형성 세포에 의해서 피부 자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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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한 외골격 구조, 단백질 각질을 만든다 그랬죠. 그래서 피부를 보호하는 건 각질층이라고 했죠. 그런데 각질층 합성이 안 되니까 피부를 보호할 수가 없죠. 그런데 피부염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겉에를 싸고 있는 각질층이라고 했죠. 각질층이 무너지니까 피부염이 치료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만성적으로 아토피 있는 분들은 각질층이 다 뜨고 피부가 푸석푸석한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혈관 합성이 안 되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혈관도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단백질 합성이 잘 안 되니까 혈관이 잘 부서지죠. 그래서 멍이 잘 들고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모세혈관들이 잘 발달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잘 안 되죠. 그래서 혈관은 확장되면서 쓸데없는 혈관 붉음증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것들 아니면은 혈관이 자꾸 터져서 실핏줄이 터지는 그런 문제들을 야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피부 측면에서 보면 스테로이드는 굉장히 모순된 상황이죠. 무슨 얘기냐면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스테로이드를 발랐어요. 그런데 염증 물질들은 줄어들고 염증 반응은 줄었어요. 그러면 피부염이 나을 것 같죠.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피부의 재생 능력은 억제되겠죠. 그래서 각질층도 합성이 잘 안 되고 혈관도 제대로 발달을 못한다 그랬죠. 그러면 피부염이 치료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피부 재생 능력이 떨어짐으로써 피부염이 복원되지 않고 염증만 억제되는 상황, 나을 수도 없고 악화되지도 않는 묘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만성 피부염에서 스테로이드 오래 쓰게 되면 피부염이 치료되지 않고 그 상태 그대로 쭉 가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만성화 기전으로 간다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성 피부질환에 스테로이드 오래 쓰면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치료 기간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실제로 스테로이드 오래 쓴 분들 치료해보면 피부염이 나을 것 같은데 나을 것 같은데 오래 걸리는 분들이 많아요. 확실히 단백질 합성이 잘 안 되고 혈관 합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재생 능력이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피부 겉에 쌓여있는 각질층이 튼튼해져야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씀으로써 각질층이 푸석푸석한 부실부실한 그런 쭉정이 각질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각질층은 두꺼운데 실제로는 만져보면 다 부서지는 각질이죠. 쓸모가 없는 각질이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테로이드를 오래 쓰게 되면 면역 억제 작용이 있죠. 그래서 이 차 감염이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황색 포도상 구균도 증식을 잘하고, 그리고 바이러스 감염 같은 것들이 잘 생겨서 대상포진이라던가 단순포진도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스테로이드를 오래 쓰게 되면 혈관벽이 약화되죠. 그래서 혈관이 터진다고 했죠. 그리고 혈관 자체가 좋은 혈관이 아니라 쭉정이 혈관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스테로이드를 오래 쓰면 스테로이드성 주사라고 해서 얼굴이 붉고 염증 반응이 잘 안 낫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게 바로 의인성 주사 피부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테로이드를 많이 쓰게 되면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스테로이드 오래 쓴 분들은 확실히 변동성이 큽니다. 스테로이드를 써서 증상을 억제했어요. 그러면 좋아진 상태로 유지돼야 되는데 쓰다가 안 쓰다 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큽니다. 이럼으로써 피부가 만성화되거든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그냥 안 쓰고 두면 쭉 만성화되는 기전을 타게 되는데, 쓰다 안 쓰다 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져서 피부염 자체가 악화되는 과정, 그리고 불안정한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만성 피부염에 스테로이드를 쓰게 되면 피부 염증 반응이 일시적으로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만성적으로 쓰게 되면 피부의 재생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염증 반응을 줄지만 재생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낫지도 않고 만성화되는 기전을 걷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성 피부 질환에 스테로이드 오래 쓰면 좋지 않고 쓰더라도 잠깐 쓰고 빠지는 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한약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큰 오해입니다. 실제로 한약 성분 중에서 글루코코르티코이드가 들어가 있는 한약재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한약에 스테로이드란 이야기를 하냐면 감초 때문입니다. 감초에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게 작용하는 게 뭐냐면 간에서 스테로이드가 분해되거든요. 그런데 이 글리시리진이 간에서 스테로이드가 분해하는 걸 억제합니다. 그러니까 혈중 스테로이드 농도가 누적되는 거죠. 그래서 스테로이드처럼 작용할 수 있는 거죠. 그걸 바로 위알도스테론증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감초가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위알도스테론증은 유발이 잘 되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감초를 어마어마한 양을 먹어야만이 실험실적으로 조금 유발될 수 있는 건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한약재를 처방했을 때 그 정도 양을 쓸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는 백분의 일 정도 양도 안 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한약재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는 건 틀린 말이고, 감초가 스테로이드랑 똑같은 작용을 한다는 것도 틀린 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